오늘 소개할 게임은 슬롯머신으로 진행되는 독특한 로그라이크 슬롯 앤 대거입니다. 세 칸의 슬롯을 돌려 나온 결과로 바로 행동이 진행되고 같은 모양의 색이면 TRPG 대성공 같은 치명타가 터집니다. 전투화면은 간단하지만 필요한 정보는 다 보여주는데요. 우측에 HP shield, 왼쪽엔 적의 다음 행동이 나오는데 턴이 지나갈수록 적의 공격력이 계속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빨리 잡으면 보너스 코인도 추가돼요. 전투 후엔 자동으로 체력이 전부 회복되며 상점이 열리는데 여기서 아이템을 추가, 제거하거나 패시브를 올려 빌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총 10개의 맵이 있고 1인 개발작 치고는 해금 요소도 제법 있어요. 게임 오버가 되면 슬롯머신 연구 업그레이드가 열리고 언제든 초기화가 가능해서 부담없이 바꿔볼 수 있습니다. 단점은 번역이 좋지만 일부 자막이 조금 잘려 보인다는 정도예요. 슬롯 앤 대거, 한국어 지원되고 PC에서 플레이 가능합니다. 지갑 스코어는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 60초가 지났는데 왜 영상이 안 끝날까요? 그건 다른 영상을 소개하기 위함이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